안녕하십니까. 의정부 협선 법원 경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 김포시에 소재하는 공장이 되겠습니다. 지금 공장의 현장에 나와서 진입할 수 있는 도로 부분을 지금 비춰드리고 있고요. 지금 비춰드리는 것이 이제 공장의 전면 쪽이 되겠습니다. 진입로. 왼쪽에 펜스가 쳐져 있고요. 보강토로 이렇게 돼 있는 쪽부터 해서 쭉 지금 제가 걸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펜스로 이렇게 지금 돼 있는 쪽에서 공장을 비춰드리고 있는데요. 공장은 총 세 동입니다. 그러나 이제 비춰드리는 쪽에서 보시면 지붕이 천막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세 개의 동이 하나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있는 구조다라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공장에 이렇게 끝나는 지점까지 보강토 쌓아놓은 부분까지 컨테이너가 두 개가 돼 있고요. 옆에 이렇게 나무 심어진 곳은 공장의 면적에 포함되는 것이 아닙니다. 펜스로 이렇게 공장의 경계가 표시가 돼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나무 심어 놓은 곳은 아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이렇게 공장 세 동이 지붕이 천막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별도로 지금 전면에 비치는 제시외 건물이라고 그러죠. 창고로 쓰이고 있는데 별도로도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공장의 층고를 가늠할 수 있는 이렇게 문의 이렇게 높이를 봤을 때 예, 팔 미터 이상은 지금 돼 보입니다. 층고가. 예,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 공장의 전면 쪽을 제가 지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. 공장은 제시외까지 포함을 해서 전체 공, 건물의 면적이 이백칠십 평 정도가 됩니다. 이백칠십 평. 그 다음에 토지 면적은 약 칠백오십 평 정도가 됩니다. 아주 작은 공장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주 규모가 큰 공장도 아닌 중간 정도의 사이즈의 공장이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진입로 쪽을 비춰드리고 있는데, 아, 요렇게 중간에 구거라고 그러죠. 구거. 예, 요렇게 하천이 지나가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따가 제가, 아, 이동을 해서 촬영을 하겠지만 주 도로에서 들어와야 됩니다. 밑으로. 그 부분은 제가 이동을 해서 촬영을 할 테니까 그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이 용도 지역이 농림지역입니다. 농림지역. 그래서 지금 현장에 나와서 촬영하고 있는 공장도 농산물 가공을 하고 있었던 공장입니다. 농산물 가공을 하는 공장. 그 다음에 소유자도 예, 농업회사 법인입니다. 꼭 농업회사 법인이 아니어도 어, 소유권은 낙찰 이후에 받을 수는 있는 물건이다라는 거 오해 없으시길 바라, 바라고요. 제가 이제 조금 위치를 이동해서 어, 촬영을 이어가겠습니다. 위치 이동하겠습니다. 예, 위치를 공장의 전면부에서 공장으로 진입하는데 필요한 진입로 쪽 측면 쪽에서 지금 해당 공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해당 경매 물건 공장의 상세한 위치는 경기 김포시 하성면 봉성리 백오십사 다시 삼 번지에 소재를 한다라는 거. 다시 말씀드리면 김포시 하성면 봉성리 백오십사 다시 삼 번지에 소재한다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. 그 다음에 공장 전체의 토지 면적은 칠백오십 평이고요. 용도 지역이 농림지역입니다. 농림지역. 그 다음에 건물은 아까 처음에 전면부를 촬영할 때 말씀드렸듯이 공장 마당에 별도로 천막 시설을 보셨을 겁니다. 그 창고로 활용하고 있는 천막 시설을 포함해서 건물 총 세 동 합쳐서 이백칠십 평입니다. 공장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이다라는 거. 그 다음에 농산물 가공 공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
참고를 해 주시고요. 지금 주된 도로는 공장 오른쪽으로 보이는 왕복 이 차로 포장도로입니다. 그러나 지금 이 공장으로, 해당 경매 물건 공장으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왕복 이 차로에서 구거 구간이라고 그러죠. 구거. 예. 하천을 매립한 지역으로 들어온 다음에 다시 공장으로 들어와야 됩니다. 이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. 공장의 전면부에 만들어져 있는 진입로 쪽이 대형 트럭들도 충분히 진출입이 가능할 만큼의 도로 폭을 보여줍니다. 그렇다면은 왕복 이 차로 도로에서 구거 쪽으로 들어오는 그 부분도 대형 트럭들도 충분히 진출입이 가능했던 걸로 유추해 볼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 다음에 김포시 하성면 봉성리 백오십사 다시 삼 번지에 소재하는 지금 비춰드리고 있는 경매 진행 중인 이 공장의 최초 감정가는 십육억 사천사백만 원이었습니다. 일 회 유찰이 되어서 십일억 오천백만 원으로 유월 팔일, 유월 팔일 부천지방법원에서 진행 예정으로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비춰드리고 있는 공장의 최초 감정가는 십육억 사천사백만 원이었는데요. 일 회 유찰이 되어서 최저가는 십일억 오천백만 원입니다. 유월 팔일, 유월 팔일 부천지방법원에서 최초 감정가 대비 일 회 유찰된 금액으로 진행 예정으로 있는 공장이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위치를 대로변으로 이동해서 촬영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위치를 공장의 아, 바로 옆에 있는 왕복 이 차로 대로변에서 공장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직접 왕복 이 차로 도로에 접해 있지는 않다라는 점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버스 지나가는 이 도로가 왕복 이 차로 주 도로가 되겠고요. 예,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. 여기 중간에 보면 펜스가 잘려 있는 곳 있잖아요. 예, 이쪽으로 해서 차량이 내려갔다가 이렇게 길을 따라서, 그러니까 바로 이 펜스 밑쪽의 길로 가서 이렇게, 예, 왼쪽으로 올라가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야 이 공장으로 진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그런데 처음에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공장의 진입로 폭이 웬만한 대형 트럭들도 충분히 드나듦이 가능할 정도의 폭을 보여줍니다. 그 점으로 봤을 때 대형 트럭들도 진출입이 가능한 걸로 보여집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이 공장의 특징은 토지 면적이 어, 적당하다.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다. 칠백오십 평이니까요. 그 다음에 공장이 한쪽으로 이렇게 딱 몰아서 지어놨어요. 그래서 그 앞쪽, 공장의 전면부 쪽으로 야적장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사이즈는 나온다라는 거. 두 번째는 공장 세 동이 별도로 지어졌지만 지붕 쪽이 천막으로 연결이 돼 있어서 세 개의 동이 실제로는 하나처럼 사용할 수 있는 거는 건물 평수 대비 활용 면적에서 효율적이다라는 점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건물의 공장이 소재하는 토지의 용도지역이 농림지역이지만 수도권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김포 파주 구간이 이천이십사 년에 개통 예정으로 있는데요. 이 공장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하성 아이씨 내지는 하성 나들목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멀지 않아요. 지금 이 하성면 봉성리 공장에서요. 그렇다면 농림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이 지역의 매매 시세가 만만치 않습니다. 만만치 않아요. 그래서 어, 김포 파주 구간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는 시점이 이천이십사 년입니다. 예정되어 있는 게 내년이라는 거죠. 늦어도 내년 하반기쯤이면은 김포 파주 구간의 하성 아이씨가 개통 예정으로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일 년 정도 지나서 현재 이 가격으로 이러한 사이즈의 공장은 매매 내지는 경매로도 구입하기는 쉽지 않다는 점 양지하셔서 평소 이 지역에, 김포 지역에 공장 물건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저희 의정부시 협선 법원 경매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활용 방법에 대해서 상담이 가능할 줄로 압니다. 이상으로 경기 김포시 하성면 봉성리 백오십사 다시 삼 번지에 소재하는 공장에 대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